아파요?
뜨겁고 아파요.
뜨겁고 아파요? 최대한 참으세요.
광대 쪽이 심장 날 것 같아요.
식은땀 나도 됩니다. 참아주십시오. 우리 오늘 PD님은 올리지오를 통해서 팔자 필러 없이도 팔자주름을 좀 완화시키면서 앞볼 필러한 것처럼 여기가 싹 전체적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 그래서 좀 더 동안이고 생기 있는 얼굴을 만들어주려고 올리지오를 하려고 나왔는데, 요 분 같은 경우는 여기가 좀 많이 늘어져 있거든요. 늘어져서 생긴 팔자주름이라고 보시면 돼요. 특히나 이쪽이 이쪽에 비해서 팔자주름이 좀 더 도드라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끌어올리고 이렇게 끌어올리고 이렇게만 해도 좀 완화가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시술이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자꾸만 여기가 필러 내려온다 내려온다 하는데 처진 겁니다. <laughs> 그래서 여기 처진 거를 좀 더 이렇게 위로 끌어올려주는 시술을 할 거예요.
저 필러가 처진 게 아니에요, 그러면.
아닙니다.
네.
시술하러 갑시다. 올리지오는 특정 부위가 아 뜨거 찌릿찌릿할 수 있는 부위인데 그 부위에 이제 큰 신경들이 지나가서 그래요. 근데 뜨거워도 고개를 확 돌리거나 움직이시면 크게 화상 입을 수 있기 때문에 뜨거워서 못 참을 정도면 저한테 뜨겁다고 말씀을 하시거나 표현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움직이시면 큰일 날 수 있으니까 절대 움직이시면 안 됩니다.
필러 시술이 필요 없는 사람인 거죠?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이따가 하고 앉아서 보면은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아실 거예요. 지금 벌써 팔자주름 없어지고 있어요, 여기.
지금은 팔자주름 때문에 하는 거잖아요.
심부볼이랑 팔자주름.
그 외에도 더 효과 있는.
전반적으로 얼굴이 전체적으로 올라간 느낌이 들기 때문에 약간 옆볼이 살짝 꺼진 것 같은 때도 하면 좋아요. 필러가 필요한 분이더라 하더라도 필러 양을 줄일 수 있어요. 원래 올리지오는 심부볼이랑 팔자주름에 맞춰서 하는 거예요. 리프팅도 적절한 케이스가 이 기기에는 이분이 맞다, 약간 이런 게 있어야죠. 다른 걸 권하는 게 더 적합한 분들은 다른 걸 해야죠. 예를 들면 아까처럼 어머니 아버님 분들 중에서도 살이 너무 두둑하시다 그러면 올려 붙여도 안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얼굴 봐야 돼요. 일반화 시킬 수가 없어요. 모든 사람이 똑같이 생긴 게 아니기 때문에.
아파요? 아, 말 못하지?
아니, 말할 수 있어. 말해야 돼.
뜨겁고 아파요.
뜨겁고 아파요? 최대한 참으세요.
광대 쪽이
사람마다 이렇게 아픈 데가 좀 달라요.
피부가 얇은 곳이면 더 아프기도 해요?
피부가 얇다기보다는 신경이 위치하는 게 제일 커요. 큰 신경이 위치하는 곳이 좀 찌릿하고 약간 뜨거워요.
방금 말씀하신 데가 너무 아파요.
대부분이 아파하는 곳입니다.
심장 날 것 같아요.
식은땀 나도 됩니다. 참아주십시오. 시술 중, 시술 중. 아까 전 사진이랑 비교했을 때 여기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여기 흐려지면서 여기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
자, 반대쪽 갑니다. 시술 중, 시술 중. 필러 어디 갔나요?
와우.
그리고 앞볼 봐, 앞볼. 어때요?
너무 괜찮은데요?
전체적으로 심부볼이 올라붙으면서 팔자주름이 이렇게 연해지면서 당겨지면서 앞볼이 봉긋하게 올라간 형태로 지금 시술이 된 거예요. 그래서 웃을 때도 여기가 뽕긋하게 잡히게 되죠. 이 피디님 같은 경우는 팔자 필러만으로 팔자주름을 개선할 수는 있지만 팔자 필러를 했을 때 일단 오히려 더 많은 양이 들 수 있고 이 아래쪽이 더 처진 것 같은 양상을 보일 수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리프팅만 해줘도 팔자주름이 연해지면서 전반적으로 얼굴이 동안으로 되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팔자 필러보다는 리프팅이 필요한 케이스로 지금 오늘 같이 본 거예요. 그래서 다음번에는 리프팅도 필요하지만 팔자주름 필러도 아주 소량은 필요한 케이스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케이스를 같이 볼 거예요. 끝.